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전진건설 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지금 현재 이 14%대에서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매수 매도, 자, 공방전 보이고 있죠. 자, 오늘장 아침장 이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들어갔다가 자, 이렇게 고점에 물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재 추가적으로 이 급등세가 더 이어질 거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오늘자 여러분들, 자, 증시는 지금 마이너스 1% 넘게 지금 급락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환율도 1450원이 넘은 상태에서 자, 이게 현재 회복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사실상 IMF 이후로 지금 이제 환율이 가장 높은 상태다. 자, 그 정도로 지금 경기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 종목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는, 자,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이 불황일 때 이제 종목이 급등을 한다. 자, 그럼 약간의 시장이 조금이라도 회복세를 보이면 자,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 한 번에 상한가를 말아 올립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도 자, 우리가 급등 기대할 수 있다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링크는 이제 영상 하단에 제가 넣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시장의 흐름은 자, 우리가 직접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올라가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렇게 흐름을 만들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가 거의 이제 8,000명 가까이 있습니다. 8,000명. 자, 제가 이제 글만 올려도 몇백 명이 동시다발적으로 이거를 확인을 해요. 자, 여기 계신 분들이 자, 여기서 이제 매수 의견을 받았을 때 이분들이 동시에 동참을 하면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매수 화력이 여러분들 엄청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 방에 이런 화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바꿔갈 수 있다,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하루에 여러분들 2, 3% 자, 단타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자, 이 방이 최적의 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상단 연락처 5073-357 하나로 자, 숫자 7번 남겨주시고, 자, 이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자, 이 8,000명의 매수 화력, 자, 여러분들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전진건설 로봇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영상을 촬영하는 중에도 자, 보시면은 자, 윗꼬리를 많이 만들고 지금 빠진 상태죠. 자, 고점 기준 41,400원이니까 자, 지금이 39,000원이에요. 자, 이렇게 고점에 사신 분들은 자, 사자마자 이제 마이너스 5%다. 자, 이걸 일단 또 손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자, 이런 것도 고민할 텐데 빠르게 뉴스를 보면서 자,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이 이제 특징주로 나왔어요. 자, 러시아 푸틴이 트럼프와 우크라 타협을 준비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자, 지금 현재 이 종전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전을 하면 뭘 하죠? 재건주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주가가 부각이 되고 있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는 자, 원래 이 베트남 공장 설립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자, 당장 내년 자, 25년도부터 시작이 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집중을 하려고 자, 베트남 투자를 어떻게 했다? 전면 보류했다. 전면적으로 보류를 했대요. 자, 이건 여러분들 일반적인 그냥 기대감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참여를 하기로 이제 결정이 내부적으로 되어 있다라고 이제 봐도 되는, 자, 그런 이제 엄청난 이슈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자, 여기 이제 내용을 보면은, 자, 젤렌스키, 자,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얘기를 합니다. 자, 돈바스를 되찾을 힘이 없다. 자, 이제 슬슬 지친다라는 얘기예요. 지친다. 자, 지금 이제 트럼프가 이거를 종전을 시키냐 마냐 이런 얘기가 나올 때 우크라이나가 선택을 하게 해야 된다. 자, 이런 얘기들이 나토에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자, 트럼프가 이 종전에 가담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의견이 다소 있었습니다. 근데 자, 우크라이나가 뭘 선택하고 있죠? 되찾을 힘이 없다. 자, 우리도 이제 끝내고 싶다. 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트럼프가 이 종전을 이제 밀고 가는 그 방향성이, 자, 우크라이나도 원하는 바다. 자, 그럼 결국에는 이 종전 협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고, 자, 25년도에는 재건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2년도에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이제 전쟁을 시작을 하면서, 자, 이 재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은 23년도에도 있었고 24년도에도 있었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전쟁이 지속이 되면서 사실 어떤 상태였죠? 거의 그로기 상태였어요. 계속해서 재건 사업을 진행을 하지 않으니까 이 재건주라는 게 진짜로 가긴 가냐, 사실 이거에 대해서 실망을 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 오랜 기다림이, 자, 이번에는 현실로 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순간에 왔다. 이제는 잡아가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전진건설 로봇 지금 현재 고점을 올려가다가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종일 마이너스 난 계좌만 쳐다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자, 매일매일, 자, 급등하는 종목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수많은 기회들을 놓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수익을 잡아갈 수 있는 이 기회에 대한 부분 좀 말씀 좀 드리고, 자, 이 전진건설 로봇 내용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이제 폴라리스 A 종목을 텔레그램에서 이제 보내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텔레그램도 보내드리고 같이 문자로도 보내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이제 문자로도 보내드린 실제 전송 사이트입니다. 자, 이게 1000% 보이시죠? 1000%. 그리고 요 아래를 보시면은, 자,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와 동일하게 일치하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요 아래 보면은 이제 개인정보 제가 마스킹 처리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이분들에게 실제로 이제 발송이 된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면 이제 689분인데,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받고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제 조작이 되지 않는 화면이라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 1000% 여러분들 그 정도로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수익 인증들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 이제 작은 수익부터 이제 큰 수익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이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체결 내역까지 보내주는 분도 계세요. 자, 다른 것도 좀 살펴보면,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수익이 크네요. 자, 충분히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얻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이제 받은 수익 내역서 좀 보여드렸는데, 자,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 저랑 쉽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게 다 이 세력 타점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고, 자, 그렇기 때문에 1억 만들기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차트들이 많이 있죠. 자, 이 차트에서 이 아래 보면 하얀색 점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세력 타점이에요. 세력 타점.
자, 이게 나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세력 타점의 경우는 이 검정색 선 아래에서 이제 나올 때만 유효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아래를 보시면, 자, 이렇게 이제 방향 신호 위에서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올 때는 어김없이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런 건 여러분들 관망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더 이 방향 신호 아래에서 이렇게 세력 타점이 나오면 그 이후로 이런 식으로 급등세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상단 연락처, 자, 5073-357 하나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여러분들도 이 프로젝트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3기의 주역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전진건설 로봇 다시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K원전 잭팟, 자, 2.8조의 루마니아 사업을 따냈다. 자, 지금 이제 앞서서 제가 말씀해드린 얘기는, 자, 이 재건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번에는 자, 원전 관련해서도 자, 이 종목이 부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러면은 전진건설 로봇이 왜 원전이냐? 자, 여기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30년 이상의 업력을 가진 국내 최대, 자, 넘버원이란 소리죠. 자, 콘크리트 펌프카, 자, CPC 제조사다. 자, 근데 이 CPC가 원전을 만들 때 필수라고 합니다. 필수. 자, 여기 아래도 나오지만, 자, 건설 현장의 필수품이다. 그래서 원전 수주 이후에 이제 원전을 만들 거잖아요. 자, 그거를 만들 때 이 CPC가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전진건설 로봇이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CPC가 이제 무조건 건설 현장에 들어가는데, 자, 여기에 나온 것처럼 국내 최대이기 때문에, 자, 굳이 여러분들 넘버 2, 넘버 3를 찾아가지고 나라가 수주를 맡길 일은 없다. 자, 무조건적으로 전진건설 로봇은 참여가 거의 기정사실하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으로 현재 이 원전 이슈 관련해서도 우리가 전진건설 로봇은 같이 살펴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자, 이 원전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내용 하나를 더 살펴보면, 자, 친원전 관련해서 트럼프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원전이라는 게 여러분들, 자, 트럼프 정책 섹터예요. 트럼프 정책 섹터이기 때문에, 자, 25년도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자, 25년도에 수주가 되면은 이거에 따라서, 자, 실적이 또 반영이 되겠죠. 자, 이런 내용들이 언제까지 나온다? 트럼프 임기 동안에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전진건설 로봇도, 자, 이 CPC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내리고 빠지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이제 앞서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 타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게 하얀색 여기도 나와 있죠. 나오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다. 근데 여기 보면 검정색 이 방향신호와 캔들이 아직 교차를 안 했어요. 자, 제가 이제 매도는 언제 한다고 했죠? 이 방향신호와 캔들이 교차를 할 때, 자, 우리는 그때 매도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 재건도 이제 진짜죠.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니다. 자, 그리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원전 얘기도, 자, 트럼프가 현재 친원전 성향이기 때문에 사실상 자, 이 두 가지를 감안을 했을 때 자, 25년도는 전진건설 로봇이 계속해서 매출을 늘려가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자, 고작 요만큼, 자, 고점 단기 고점 돌파한 다음에 요만큼 올라간 겁니다. 자, 이런 흐름에 일단 겁먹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영상 하단에 텔레그램 링크 넣어드릴 거니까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내용들 저랑 같이 소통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딱 한 종목 말씀을 좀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200% 상승이 전망이 되는 종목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차트 흐름상 최저가 상태고 현재 대기업에서 인수가 될 거로 예상이 되는 종목 딱 한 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코스닥 종목입니다. 자, 현재 유명 투자 펀드사가 대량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자, 내부자 거래도 확인이 됐는데, 자, 평단까지 확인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 내부자들도 현재 제가 볼 때 약손실 중이기 때문에 자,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마음 편하게 담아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자, 이 세력들보다 저가에 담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세 번째죠. 자, AI 사업. 자, 지금 막 이제 AI 사업도 확장을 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자, 25년도 충분히 이 부각 가능성 되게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실적표를 보셔도 자, 지금 매출액 급증하고 있고, 자, 영업이익도 2배 이상, 순이익도 무려 3배 이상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어떻다? 주가는 여전히 바닥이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25년도 여러분들 나올 이슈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코스닥 종목 정말로 초대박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엄청납니다. 자, 실적 대비 과대낙폭임도 분명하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부터 이제 담아가면 세력보다 분명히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뉴스가 나오면 그냥 그때 매도하고 나오면 돼요. 너무나도 안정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비공개 매집 자료, 자, 제가 정리해놓은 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 어려운 증시, 자, 제가 여기에 드리는 이 종목 딱 하나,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 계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번호 있죠? 자, 5073-357 하나로 자, 매집이라고 자, 빠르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앞서 보여드린 이 비공개 매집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